서울 강남구 대치동의 고급 아파트 단지에서 벌어진 이 이야기는 평범한 주부 한 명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50세의 김민정이라는 여성이 겪은 일은 의학계는 물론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다. 그녀의 뱃속에서 나온 것을 본 의료진들은 말 그대로 경악을 금치 못다. 이것은 그 믿을 수 없는 실화다. 김민정은 대치동 타워팰리스에 거주하는 전형적인 강남 아주머니였다. 남편 박성수는 대기업 임원으로 경제적으로 풍족한 생활을 하고 있었고 세 자녀 모두 명문대에 진학해 부모의 자랑이었다. 큰아들 준호는 의대 레지던트, 둘째 딸 미영은 로스쿨 재학 중, 막내 현우는 서울대 경영학과에 재학 중이었다. 민정은 평소 건강관리에 매우 신경을 썼다. 매주 3번씩 강남역 피트니스 센터에서 요가와 필라테스를 했고 주말이면 남산이나 북한산으로 등산을 다녔다. 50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날씬하고 건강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었다. 친구들 사이에서는 동안 미녀로 유명했고 그녀 자신도 자신의 외모와 건강에 상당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다. 그날은 토요일이었다. 오랜만에 세 자녀가 모두 집에 오는 날이어서 민정은 아침 일찍부터 장을 보러 나갔다. 압구정 현대백화점 지하식품관에서 최고급 한우와 신선한 채소들을 골라 담았다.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갈비찜을 만들 계획이었다. 집으로 돌아온 민정은 기분 좋게 콧노래를 부르며 요리를 시작했다. 갈비를 손질하고 무와 당근을 큼직하게 썰고 양념장을 정성스럽게 만들었다. 30년 결혼 생활 동안 쌓인 요리 솜씨로 집안은 곧 군침 도는 냄새로 가득 찼다. 오후 2시경 갈비찜이 거의 완성되어 갈 때였다. 민정이 국자로 국물을 떠서 간을 보려는 순간 갑작스럽게 배에서 칼로 찌르는 듯한 날카로운 통증이 시작되었다. 너무나 갑작스럽고 강렬한 통증에 민정은 아! 하는 짧은 비명과 함께 손에 들고 있던 국자를 바닥에 떨어뜨렸다. 스테인리스 국자가 타일 바닥에 떨어지며 댕그랑 하는 큰 소리가 났다. 거실에서 신문을 보고 있던 남편 성수가 놀라서 부엌으로 달려왔다. 여보, 무슨 일이야? 괜찮아? 성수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다. 민정은 배를 한 손으로 감싸며 억지로 웃음을 지었다. 아니야, 괜찮아. 그냥 갑자기 배가 좀 아파서. 아마 생리통 비슷한 거겠지. 이미 지나갔어. 하지만 사실 민정은 내심 당황하고 있었다. 폐경이 된 지 이미 3년이 넘었는데 생리통 같은 통증이 올 리가 없었다. 더구나 이런 식으로 갑작스럽고 강렬한 통증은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것이었다. 성수는 아내의 창백해진 얼굴을 유심히 살펴봤다. 정말 괜찮아? 얼굴이 하얗게 됐는데. 진짜 괜찮다니까. 그냥 일시적인 거야. 자, 이제 갈비찜 다 됐으니까 아이들 오기 전에 상 차리자.
민정은 애써 평정을 유지하려 했지만 마음 한 구석에는 불안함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 박성수는 30년 넘게 은행에서 일하면서 세심한 관찰력을 기른 사람이었다. 특히 아내에 대해서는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았다. 최근 일주일 동안 아내의 몸에 미묘한 변화가 있다는 것을 눈치채고 있었다. 평소 날씬했던 민정의 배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한 것이다. 처음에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살이 찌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며칠 더 지켜보니 일반적인 살찜과는 다른 양상이었다. 전체적으로 통통해지는 것이 아니라 마치 배만 볼록하게 나오는 것 같았다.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아이들이 각자 방으로 들어간 뒤 성수는 조심스럽게 화제를 꺼냈다. 여보, 최근에 배가 좀 나온 것 같은데 혹시 어디 불편한 곳은 없어? 민정은 자신의 배를 내려다보며 손으로 쓸어내렸다. 그래? 요즘 운동을 좀 소홀히 했나 봐. 나이 들면 신진대사도 떨어지고 그런다잖아. 내일부터 헬스장 더 열심히 다녀야겠네. 그런데 좀 이상해. 살이 찌는 거라면 전체적으로 찔 텐데 유독 배만. 성수야, 괜찮다니까. 여자들은 원래 폐경 후에 배 나오기 쉬워. 호르몬 변화 때문이라고 병원에서도 그렇게 설명하던데. 하지만 성수의 눈에는 단순한 중년 여성의 체형 변화와는 뭔가 다른 것이 보였다. 아내의 배는 지방이 축적되어 나온 것이라기보다는 마치 안에서 무언가가 부풀어 오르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그 주 내내 민정의 배는 눈에 띄게 커져갔다. 월요일에는 조금 나온 정도였는데 목요일이 되니 마치 임신 4, 5개월 정도의 크기가 되었다. 더욱 이상한 것은 배가 커질수록 안에서 뭔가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강해졌다는 것이었다. 민정은 처음에는 그것을 장의 연동운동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점점 그런 생각을 유지하기 어려워졌다. 일반적인 장운동과는 전혀 다른 마치 살아있는 무언가가 뱃속에서 꿈틀거리는 듯한 느낌이었다. 목요일 밤, 민정은 화장실에서 거울을 보고 깜짝 놀랐다. 며칠 사이에 배가 더욱 눈에 띄게 커진 것이었다. 손으로 만져보니 딱딱하면서도 탄력이 있었고 가끔씩 안에서 뭔가 움직이는 것이 손으로도 느껴졌다. 이상해. 이게 뭐지? 민정은 인터넷을 검색해봤다. 50대 여성 복부 팽만, 폐경 후 배 나옴, 복부 종양 등의 키워드로 검색했지만 자신의 증상과 정확히 일치하는 것을 찾을 수 없었다. 금요일 아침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다. 평소 입던 옷들이 맞지 않기 시작한 것이다. 특히 허리 부분이 조이는 바지나 치마는 아예 입을 수가 없었다. 민정은 헐렁한 원피스를 입고 겉옷으로 가렸지만 배의 돌출은 점점 더 명백해지고 있었다. 금요일 저녁 큰아들 준호가 집에 왔다. 레지던트 과정 중이라 바빠서 한 달 만에 귀가였다. 어머니를 보자마자 준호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다.
엄마, 어디 아프세요? 아프긴 뭐가 아파. 건강하다 건강해. 하지만 의학도의 눈으로 보기에 어머니의 모습은 명백히 비정상이었다. 복부의 팽창, 얼굴의 미묘한 고통 표정, 그리고 평소와 다른 걸음걸이까지. 엄마, 혹시 배에 불편함은 없으세요? 민정은 순간 당황했다. 아들이 너무 예리하게 알아본 것이다. 그냥 조금 더 부룩한 정도야. 소화가 안 되나 봐. 언제부터 그러셨어요? 일주일, 아니 며칠 전부터. 준호는 어머니에게 누워보라고 했다. 그리고 배를 촉진해보는 순간 그의 얼굴이 굳어졌다. 의대에서 배운 복부 진찰법으로 만져보니 이것은 단순한 복부팽만이 아니었다. 뭔가 덩어리 같은 것이 만져졌고 더욱 놀라운 것은 그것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었다. 엄마, 내일 당장 병원에 가셔야 해요. 병원? 뭐 하러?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해요. 이건 정상이 아니에요. 하지만 민정은 병원 가기를 완강히 거부했다. 평생 병원과 담을 쌓고 살아온 그녀였다. 세 아이를 모두 자연분만으로 낳았고 큰 병치레 없이 살아왔기 때문에 병원에 대한 거부감이 상당했다. 아니야, 며칠 더 지켜보자. 아마 스트레스 때문일 거야. 요즘 아버지 회사 일도 복잡하고 현우 취업 문제도 신경 쓰이고. 엄마, 스트레스로 이렇게 배가 나올 수는 없어요. 그럼 뭐, 소화불량이나 변비 때문일 수도 있고. 준호는 답답했지만 어머니의 고집을 꺾을 수는 없었다. 대신 아버지와 상의하기로 했다. 성수도 아내의 병원 거부를 잘 알고 있었다. 준호야, 네 엄마 성격 알잖니? 억지로 끌고 갈 수도 없고. 하지만 아버지, 이건 정말 심각해 보여요. 의학적으로 봤을 때. 알았어, 아버지가 설득해볼게. 며칠 더 지켜보다가 더 심해지면 무조건 병원에 가자고 할게. 주말이 되자 민정의 상태는 급속도로 악화되었다. 토요일 아침, 배의 크기는 임신 7, 8개월 정도가 되었고 통증도 훨씬 심해졌다. 뱃속에서 느껴지는 움직임도 더욱 강렬해졌다. 더욱 무서운 것은 그 움직임이 육안으로도 보인다는 것이었다. 배의 표면이 물결치듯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마치 뱃속에 살아있는 무언가가 들어있는 것 같았다. 토요일 점심, 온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민정은 더 이상 자신의 상태를 숨길 수 없었다. 헐렁한 옷을 입었지만 배의 돌출은 명백했다. 둘째 딸 미영이 먼저 입을 열었다. 엄마, 이게 뭐예요? 정말 이상해요. 막내 현우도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엄마, 설마 임신하신 건 아니죠? 이 바보야. 미영이 현우를 쳤다. 엄마 나이가 몇인데 그런 소리를 해? 하지만 농담으로 한 말이었지만 실제로 민정의 배는 임산부와 비슷해 보였다. 성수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다. 여보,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어. 당장 병원에 가자. 민정은 여전히 저항했다. 아니야. 일요일에 작은 아버지 제사도 있고 다음 주에 미영이 시험도 있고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엄마, 준호가 강하게 말했다. 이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
그래도 병원은 싫어. 한의원이나 좋은 약이라도. 엄마, 한의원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토요일 밤 민정의 통증은 극에 달했다. 진통제를 먹어도 소용이 없었다. 배에서 느껴지는 움직임도 더욱 격렬해졌다. 새벽 2시. 민정은 고통스러운 신음을 내며 잠에서 깼다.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서는데 배에서 뭔가 크게 움직이는 것이 느껴졌다. 너무 놀라서 아! 하고 소리를 질렀다. 성수가 즉시 깨어났다. 여보, 뭐야? 괜찮아? 여보야, 뭔가 이상해. 배 안에서 뭔가 움직여. 성수가 아내의 배를 보는 순간 그도 경악했다. 배의 표면이 마치 파도처럼 일렁이고 있었다. 손을 올려보니 강한 움직임이 느껴졌다. 이게 뭐야? 성수는 거의 비명에 가까운 소리를 냈다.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다. 성수는 급하게 옷을 갈아입고 차키를 집어들었다. 지금 당장 병원에 가자. 여보야, 새벽인데. 새벽이고 뭐고 있나, 응급실이 있잖아. 민정도 이제는 두려움이 앞섰다. 뱃속의 움직임이 점점 더 격렬해지고 있었고 통증도 참을 수 없을 정도였다. 성수는 아내를 부축해 차에 태웠다. 평소라면 20분 거리인 서울대학교 병원까지 새벽 시간이라 15분 만에 도착할 수 있었다. 여보야, 무서워. 민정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괜찮아, 곧 병원 도착해. 의사 선생님들이 다 해결해 줄 거야. 하지만 성수도 내심 두려웠다. 아내의 뱃속에 도대체 무엇이 들어있는 것일까? 새벽 3시 30분 서울대학교 병원 응급실에 도착했다. 응급실 간호사들은 민정의 모습을 보자마자 산부인과에 연락했다. 배의 크기만 봐서는 분명히 임산부로 보였기 때문이다. 임신부 응급 환자입니다. 간호사가 외쳤다. 5분 후 산부인과 레지던트 이현주가 달려왔다. 하지만 그녀가 민정을 진찰하는 순간 뭔가 이상함을 느꼈다. 출산 예정일이 언제세요? 이현주가 물었다. 저는 임신이 아닙니다. 민정이 고통스럽게 대답했다. 임신이 아니라고요? 이현주는 민정의 배를 촉진해봤다. 레지던트 2년차였지만 그동안 수백 명의 임산부를 진료해왔다. 하지만 이런 감촉은 처음이었다. 태아의 움직임과는 전혀 다른 뭔가 불규칙하고 기괴한 움직임이 느껴졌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90살입니다. 폐경은 언제 하셨어요? 3년 전에. 이현주의 얼굴에 당황스러운 표정이 떠올랐다. 50세에 폐경이 끝난 여성이 임신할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까웠다. 그렇다면 이 복부 팽창의 원인은 무엇일까? 일단 초음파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초음파실에서 이현주는 조심스럽게 프로브를 민정의 배에 댔다. 화면에 나타나기 시작한 영상을 보는 순간 그녀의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졌다. 화면에 보이는 것은 태아가 아니었다. 뭔가 길고 큰 것이 배 안에서 끊임없이 꿈틀거리고 있었다. 마치 거대한 뱀이 몸을 구부렸다 펼쳤다 하는 것 같았다.
이게 뭐지? 이현주는 자신도 모르게 중얼거렸다. 의사 선생님, 뭐가 보이나요? 민정이 불안한 목소리로 물었다. 이현주는 말문이 막혔다. 의과대학에서 배운 어떤 지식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광경이었다. 그녀는 즉시 상급의사에게 연락했다. 교수님, 급한 케이스입니다. 즉시 와주세요. 10분 후 산부인과 교수 김태우가 도착했다. 30년 경력의 베테랑 의사였다. 무슨 일인가? 김 교수가 초음파 화면을 보는 순간 그도 경악을 금치 못했다. 이건 뭔가? 김태우 교수는 즉시 소화기 내과에 연락했다. 이것은 산부인과 영역의 문제가 아니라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소화기 내과 교수 박민석이 15분 후 도착했다. 그가 초음파 영상을 보자마자 입에서 탄식이 새어나왔다. 이건 기생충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큰 기생충은? 기생충이요? 김 교수가 놀라며 물었다. 네, 움직임의 패턴으로 봐서는 분명히 기생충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촌충의 몇백 배 크기네요. 두 교수는 서로를 바라보며 당황했다. 의학 교과서에도 없는 사례였다. 환자분, 더 정확한 진단을 위해 추가 검사가 필요합니다. 박 교수가 민정에게 말했다. 어떤 검사인가요? 내시경 검사를 해봐야겠습니다. 내시경실에서 박민석 교수는 조심스럽게 카메라를 민정의 위 속으로 삽입했다. 그리고 그가 본 것은 평생 잊을 수 없는 광경이었다. 위 안에는 거대한 촌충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일반적인 촌충이 길이 1, 2, 3m인데 반해 이것은 그보다 훨씬 컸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것이 살아있다는 것이었다. 꿈틀거리며 움직이는 모습이 내시경 화면에 선명하게 나타났다. 세상에, 이런 일이. 박 교수는 말을 잇지 못했다. 간호사들도 화면을 보고 비명을 질렀다. 평생 내시경 검사를 보조해왔지만 이런 것은 처음이었다. 검사실 밖에서 기다리던 성수와 준호에게 박 교수가 나왔다. 검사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성수가 불안한 목소리로 물었다. 박 교수는 잠시 망설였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다. 환자분의 위 안에 촌충이 있습니다. 촌충이요? 준호가 놀라며 물었다. 네, 하지만 일반적인 촌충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아마도 유전자 변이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병원장까지 호출되어 응급의료진 회의가 열렸다. 외과, 내과, 감염내과, 병리과 전문의들이 모두 모였다. 이런 사례는 전 세계적으로도 보고된 적이 없습니다. 감염내과 교수가 말했다. 유전자 변이 촌충이라면 어떤 요인이 이런 변이를 일으켰을까요? 병리과 교수가 물었다. 아마도 특수한 화학물질에 노출되었거나 방사선 피폭 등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즉시 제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외과 교수 정민호가 강조했다. 이대로 두면 환자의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회의 결과 즉시 수술로 제거하기로 결정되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다. 이런 거대한 기생충을 제거하는 수술은 전례가 없었다. 복부를 절개해서 위를 열고 기생충을 제거해야 합니다. 정 교수가 설명했다. 위험하지 않을까요? 민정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수술은 처음입니다. 하지만 제거하지 않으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성수가 아내의 손을 꽉 잡았다. 의사 선생님들을 믿자. 괜찮을 거야. 준호도 어머니를 격려했다. 엄마, 저도 의사니까 아는데 이 병원 선생님들 실력이 최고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수술팀이 구성되었다. 외과 전문의 3명, 마취과 의사, 수술실 간호사 5명이 참여했다. 이례적으로 많은 의료진이 투입된 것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였다. 수술실 복도에서 민정은 수술복으로 갈아입고 있었다. 평생 피하고 싶었던 수술을 받게 되니 두려움이 앞섰다. 여보, 무서워. 민정이 성수에게 말했다. 괜찮아, 곧 끝날 거야. 그리고 이 무서운 놈을 네 몸에서 꺼내면 다시 건강해질 수 있어. 마취과 의사가 설명을 시작했다. 전신 마취를 하고 수술 시간은 약 3, 4시간 예상됩니다. 깨어나시면 중환자실에서 하루 정도 관찰하고 수술실로 이송되기 직전 민정이 갑자기 소리쳤다. 잠깐요. 화장실에 가야겠어요. 지금은 안 됩니다. 마취 준비가 다 되었는데. 간호사가 말했다. 아니에요. 정말 급해요. 참을 수가 없어요. 간호사들이 당황하는 사이 민정은 침대에서 내려와 화장실로 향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걸을 때마다 배의 통증이 줄어들고 있었다. 환자분, 빨리 나오세요. 간호사가 문을 두드렸다. 5분이 지났다. 화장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뭔가 물에 떨어지는 소리였다. 화장실 문이 열리고 민정이 나왔다. 그녀의 얼굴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과 동시에 엄청난 안도감이 섞여 있었다. 나왔어요. 뭐가 나왔다고요? 간호사가 물었다. 그것이요. 촌충이. 의료진들은 모두 화장실로 달려갔다. 그리고 그들이 본 것은 변기 안에 떠있는 거대한 촌충이었다. 길이가 3m가 넘어 보였고 두께도 성인 남자의 팔뚝만 했다. 박민석 교수가 경악하며 말했다. 이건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크기네요. 민정은 갑자기 한결 가벼워진 몸을 느꼈다. 배의 통증도 완전히 사라지고 그동안 괴롭혔던 뱃속의 이상한 움직임도 멈췄다. 선생님, 이제 수술 안 해도 되는 건가요? 민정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일단 다시 검사해 보겠습니다. 박 교수가 말했다. 재초음파 검사 결과 민정의 위와 장에는 더 이상 기생충의 흔적이 없었다. 완전히 배출된 것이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모든 의료진이 믿기 어려워했다. 내시경 재검사도 실시했다. 위 내부는 깨끗했고 다만 기생충이 있었던 자리에 약간의 염증만 남아있을 뿐이었다. 김태우 교수가 말했다. 정말 기적적인 일이네요. 보통은 이렇게 큰 기생충은 자연 배출이 불가능한데 아마도 환자분이 평소 건강관리를 잘하신 덕분에 장 기능이 좋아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배출된 기생충은 즉시 병리과로 보내져 정밀 분석을 받았다. 며칠 후 결과가 나왔다. 병리과 교수가 보고했다. 확실히 유전자 변이를 일으킨 촌충입니다. DNA 분석 결과 일반 촌충과는 상당한 차이를 보입니다. 변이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아직 정확하지는 않지만 특수한 화학물질에 노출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역학조사팀이 투입되어 민정의 최근 행적을 조사했다. 그 결과 한 달 전 민정이 다녀온 강원도 농장에서 원인을 찾을 수 있었다. 그 농장에서 불법 농약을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역학조사관이 보고했다. 민정은 한 달 전 친구와 함께 강원도 유기농 농장 체험을 다녀왔었다. 그곳에서 직접 딴 채소로 만든 샐러드를 먹었었다. 그 농장의 토양에서 금지된 농약 성분이 검출됐습니다. 이 화학물질이 기생충의 유전자에 영향을 주어 비정상적인 성장을 유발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괜찮나요? 다행히 민정 씨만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마도 우연히 기생충 알이 포함된 채소를 드셨던 것 같습니다. 민정은 완전히 회복되었다. 일주일간 병원에서 관찰을 받은 후 퇴원했다. 정기적인 검사에서도 이상 소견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 정말 다행이에요. 이현주가 말했다. 이런 경우 보통은 수술로만 제거가 가능한데 자연 배출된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도 처음입니다. 집에 돌아온 민정은 가족들의 따뜻한 환영을 받았다. 특히 아들 준호는 의학도로서 이 사례에 큰 관심을 보였다. 엄마, 이거 의학 저널의 케이스 리포트로 실릴 수도 있어요. 그런가? 그럼 엄마가 유명해지는 거네? 이 경험을 통해 민정의 인생관은 완전히 바뀌었다. 평생 병원을 기피했던 그녀가 이제는 정기검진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게 되었다. 앞으로는 몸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갈 거야. 민정이 가족들에게 약속했다. 성수도 아내의 변화를 반겼다. 이제야 마음이 놓인다. 건강이 최고라는 걸 새삼 느꼈어. 미영이 말했다. 엄마, 정말 다행이에요. 처음에는 얼마나 무서웠는지. 현우도 덧붙였다. 앞으로는 우리 가족 모두 정기검진 받기로 해요. 이 사례는 대한의학회에 정식으로 보고되었다. 국제의학저널에도 논문이 게재되어 전 세계 의학계의 주목을 받았다. 박민석 교수는 이후 기생충학 전문가로 활동하며 관련 연구를 계속했다. 민정 씨 덕분에 우리가 몰랐던 새로운 의학적 현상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김태우 교수도 말했다. 40년 의사 생활에서 가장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의학의 신비로움을 다시 한번 느꼈죠.
CNN, BBC 등 해외 언론에서도 이 사례를 보도했다. 한국에서 일어난 의학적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전 세계에 알려졌다. 6개월 후 민정은 완전히 건강을 회복했다. 정기적인 운동을 다시 시작했고 가족들과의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었다. 어머니, 이제 정말 건강해 보이세요. 미영이 말했다. 그래, 이제야 진짜 건강하다는 게 뭔지 알겠어. 그리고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성수도 아내의 변화를 대견해했다. 여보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건강관리하는 모습을 보니 참 기특해. 준호는 이 경험을 통해 의학에 대한 관심이 더욱 깊어졌다. 엄마 덕분에 의학의 신비로움을 느꼈어요. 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의사가 될게요. 민정의 사례는 한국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정기검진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이 높아졌고 특히 중년 여성들의 병원 방문이 크게 늘었다. 보건복지부에선 이 사례를 계기로 기생충 감염 예방 캠페인을 시작했다. 특히 농촌 지역의 불법 농약 사용에 대한 단속도 강화되었다. 민정 씨의 사례가 많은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주었습니다. 복지부 관계자가 말했다. 이 사례를 계기로 기생충 변이에 대한 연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가 공동으로 연구팀을 구성했다. 기후변화와 화학물질 오염이 기생충의 진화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연구팀장이 설명했다. 국제보건기구호에서도 이 연구에 관심을 보이며 지원을 약속했다. 1년이 지난 지금 민정은 여전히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다. 매달 정기검진을 받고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유지하고 있다. 이제는 그때 일이 나에게 큰 선물이었다고 생각해. 민정이 말했다. 선물이라고요? 성수가 놀라며 물었다. 그래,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줬고 가족의 사랑도 다시 느끼게 해줬으니까. 준호는 이제 전공의가 되어 더욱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가족과의 시간을 더 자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다. 민정의 사례는 의학사의 김민정 케이스로 기록되었다. 전 세계 의과대학에서 교육 자료로 활용되고 있으며 기생충학 교과서에도 특별 사례로 수록되었다. 박민석 교수는 이 연구로 국제 기생충학회에서 공로상을 받았다. 평생 의사생활에서 가장 보람 있는 일이었습니다. 민정도 때때로 의과대학 강의에 초청되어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고 있다. 제 경험이 의학 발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기쁩니다. 민정의 이야기는 여전히 진행 중이다. 그녀는 건강한 삶의 대변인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다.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야 한다는 평범한 진리를 온몸으로 체험한 민정. 그녀의 이야기는 의학의 신비로움과 생명의 소중함, 그리고 가족사랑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다.
3년이 지난 지금도 민정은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다. 그녀의 이야기는 책으로 출간되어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영화화도 추진되고 있다. 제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민정이 말했다. 건강은 정말 소중한 거예요. 그리고 가족의 사랑도. 민정의 뱃속에서 나온 그 거대한 촌충은 현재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박물관의 표본으로 보관되어 있다. 그것은 단순한 기생충이 아니라 한 가족의 사랑과 의학의 발전, 그리고 생명의 경이로움을 상징하는 소중한 유물이 되었다. 민정의 이야기는 오늘도 계속되고 있다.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때로는 가장 무서운 경험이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녀의 삶이 증명하고 있다.